결정하세요.
싸워야죠. 저 먼저 잡아볼게요.
제가 저 친구는 다리에 그 갑옷 같은 거 입었으면 최, 최강이었을 것 같은데.
와! 어디다 던지는 거야!
버려.
근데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이 지금 어느 부분이에요?
그렇게 전편의 약속을 받은 우야노는 칼로
와 있는 곳이요?
네네네.
협박과 함께 다크 소울을 언제 할 거냐는 요청에 결국 못
절반도 안 왔어요. 아, 다음 보스까지요?
아니요, 그냥 전체로 따졌을 때.
이기는 척 게임을 틀고 마는데.
그거 저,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절반도 안 왔단 거죠. 저기요?
네.
아니 갑자기 말씀이 없으시길래 충격을 너무 받아가지고 입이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었나 싶어서. 저...
<laughs>
하하하하.
아, 설마, 아, 맞다. 디코 방송 틀어놨구나.
아하하.
아, 와, 이거 뭐야?
어, 제, 제 방 시청자요. 소환해주세요.
무서운데?
망령, 망령들은 다 그러고 있어요.
와, 씨! 야!
젠장.
와! <laughs>
그렇게 잠시 후.
오랜만에 뉴비의 뒤를 좀 따겠다.
아니, 내 뒤 따라와도 되는데.
<laughs>
네, 저희 감시, 아,
아, 저요?
안녕하세요.
이 고인물은
감시자 복장 제일 마음에
반가워요.
잘리녀라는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하여
드는데.
어어!
잠깐 죽어주기로
가만히 서 있어.
아니, 뭐 하는
잠깐만요.
합의했으나
거예요?
입만,
죽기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입만 막아, 입만.
싫었던 방장은
가만히 있어봐.
쌤
도망을
가만히 서 있어봐.
혹시 백년쌤 혹시 초복큐님이라고 하세요?
치게 된다.
네? 어?
초복큐라고 하세요?
잠깐만, 조리님 나랑 맞짱 뜨고 싶구나.
우리 그,
아니요, 시- 그게 목적이 아니라 전투가 목적이잖아요.
아니에요.
아, 그런 거예요?
아니, 저는, 저는,
지금 이분은요.
당신 너무 그거 당,
저는 침입 가면 한 두 명이든
아, 자, 자.
당신 너무 막 단순해.
세 명이든 다 날라.
한 번만, 한 번만 있어봐.
싸워요 저분하고.
자, 하고.
나는 왜 침입 가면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날
저분하고 떼, 싸우셔요. 가만히 계시지 말고 싸우라고.
아, 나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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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아, 싸우라고요?
아니, 나 지금 갑자기 싸우는 거면 어떡해?
어,
어, 이겼다!
미친 사람아.
<laughs> 어, 이겼다!
이게 협박.
아니, 꼭 그렇게,
나중에 나중에.
아, 이제
꼭 그렇게, 나를 죽이고 싶은 건가?
당신이 나를 죽였잖아.
아, 다시 저기로.
<laughs> 아니, 그건 제가 실력이 좋아서 그런 거고.
어?
<laughs>
음.
야, 저거는 내가 진짜 죽여도 되는 거지, 저거. 그 웬만하면 무기로 죽이려고 했는데요. 당신은 이제 존나 고통스럽게 맨손을 계속 죽이고.
아유, 장난은 장난으로!
그렇게 잠시 후.
준비하라!
아이, 나도 모르겠다 이제. 나도 모르겠다. 당장 썰고 싶다는데.
예.
렁님 되게 잘하잖아.
쌤이, 쌤이 애써도 저희가 이겨요.
모르겠다 나도.
아, 아씨, 떨어졌어.
어 뭐야, 왜 안 피해지지?
저분이 보스보다 셉니다. 어, 이거 설마 설마 지나?
이겼다! 아, 저분이 달빛눈인 줄 알았네. 아, 왜 다들 <laughs> 번개 쓰고 있어. 나 혼자 이런 건데.
아, 이, 맞네, 이분이 달빛눈이 맞네.
아니 둘 다 달빛눈님 잠깐만요. <laughs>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쌤은 S 맛이잖아요.
적어도 그래도 한 명 이겼으니까. 음. 어!
저희, 저희 다 한 판씩만 이겨주세요.
우와!
예.
아니 이게 말이 바뀌었잖아.
걱정 마요. 지금 방금 죽으신 분 여기서 제일 센 분이야.
아니 근데 피 나는 게 너무 틀린데 나랑?
왜, 왜냐면 쌤이, 쌤이 더 체력이 높지 않나?
아, 야 도대체 이게 그 이지메라는 건가? 해머는 또 뭐야? 오! 이거 패링 안 될 거 아니에요?
예, 안 돼요.
그 패링 되는지 안 되는지만 알려주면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패링 되면 된다고 바꿀게요. 무기 바꿨을 때. 저는 저도 이제 끝나고 방송, 방송 호스팅하고 끌 건데, 아마 이번에도 닥소 뉴비분한테 호스팅하고 저는 잠깐 일하러 갈 거니까.
도망가! 호스팅 안 해도 돼요. 저도 이제 끌 거라.
아, 쌤 말고 다른 뉴비 많아요.
에.
저희 방에, 저희 방에 있는 서터리 맵들 전부 다, 다 대부분 다 닥소 뉴비입니다.
제발 뭐 좀 도와주지 마라. 아! 데미지 마라! 독도 있어!
쌤, 이래서 있잖아요. 무기는 큰 걸 써야 돼. 아, 아시겠어요? 제일 대검 드세요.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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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쌤, 무기 바꾸신대, 무기, 무기 바꾸신대, 무기 바꾸신대.
타임! 타임, 타임!
게일 대검 드신대요. 이래서 무기는 게일의 대검을 드셔야 합니다.
이건가?
네. 저거 양손으로 꼭 잡아, 양손으로 잡아보세요. 어차피 이분 방패를 못 막아.
무기스도
그러고 싸워요, 예.
뛰댕기면서
괜찮죠?
스왑해야 합니다.
이거, 이건 막는 건가? 이게 막는 거예요?
마, 예, 저거 막는 건데 잘 안 막아져요.
아! 우와! <laughs> 이게 뭐야?
무명배우 김무명 씨가 쓴 스킬이에요.
아! 번개 에바잖아! 아니, 솔직히. 아, 솔직히 저거 빼야 돼, 마법.
쌤 마법 빼면 뭐가 납니다, 저희한테. 이게 마법은 공격 타이밍이기도 해요, 예.
어, 해치웠나? 해치웠나?
저희들, 달빛로님 에스트 보스 치는 거 알죠?
달빛눈? 아!
에스로 체력, 회- 그거, 기적으로 체력 회복도 안 돼요.
와, 이겼다!
아까비.
저는 해피데이즈밖에 안 쓰니, 어, 안 쓰니까 저 이걸로 가겠습니다.
와!
자, 들어오시죠.
졌으니까 팔로우 하세요. 졌으니까 팔로우 하세요.
들어오시죠?
봐준 게 잘못되었다.
뭐야?
들어오세요.
아, 보스네?
저예요, 저.
아이, 던지는 건.
안 봐줘야 했는데.
어.
여태까지 본 게 있는데. 어, 뭐야, 피했어.
가지고 놀다가 팔로 리액션이 없다니 구독 취소해야지.
<laughs> 아이, 뭐, 편하신 대로.
방심해서.
오, 이걸 피하시네.
안 되지요. 안 되지!
까비.
안 되지! 이기면 끌 수 있다! 끌 수 있다! <laughs> 제발 끄게 해줘!
아, 이거 절대 못 이기지.
끄게 해줘! 끄게 해줘!
아, 이거, 이걸 맞네.
너무 나는데 키우키우.
맞네, 이걸.
끄게 해줘! 끄게 해달라고!
어허. 어허, 재밌다.
제발 죽여주세요.
제발 죽여!
패턴 분석팀.
아니, 시청자 왜 도대체 내 편이 아닌 거야?
저희, 저희는 지금까지 센 편이 맞았어요. 단지 지금만, 지금만 이럴 뿐이지.
아! 이게 어떻게
안 돼요. 그게 제 전부예요, 근데.
맞때리면! 쭉.
빠지고.
F.
아, 진짜. 정말 행복하다.
자, 제핑 먹고.
어, 그
S 아니에요, 이거. 저는 S를 안 들고 다녀요. 제피데스라고 F 하나 채워준 거죠. 예.
아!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두 대죠.
보스! 아! 뭐야!
짠, 두 대랍니다.
아, 엉물참 진짜!
하하.
아, 일로와, 빨리!
<laughs>
일로와, 진짜! 일로와!
아, 아, 가야겠다, 슬슬. 슬슬 강종하시죠.
아! 야! <laughs>
이제
자연스레 암월 바르는
이분 저거 막판 하시는 거 보고 강종하죠, 예. 쌤 조용해주세요.
아, 진짜! 저희 안, 나 힘들 그만 싸우고 싶다고!
달빛로 그거 메르프님 싸우신다는데요?
아니! 에이! 아! S는 없다고!
쌤 저는 저, 저 제가 방 녹화한단 말이야.
S는 없다고! 야, 이씨! 야, 이!
쌤 안 된다고요. 아, 그냥 안 봐줄 거야. S 없다 했으면 어, 없었으면 된장.
방패 키읔키읔키읔 연특 퀄리티.
아, 그냥 안 봐주고 콩콩이도 할걸. 에라이.
역시 버티기 오십.
아, 쌤 그냥 저거 이길 수 있겠네요. 맨손이면.
아!
안 봐주고 콩콩이 될걸. 에라이.
그거 안 집어넣어? 그거 안 집어넣어? 그거 안 집어넣어? 어, 나 그래도 좀 하는 듯?
예, 좀 늦으셨어요.
아! 응, 개소리. <laughs>
자, 방종하죠, 여러분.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아니, 넌 쓰레기. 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 내가 싸울 만한 가치가 있는 녀석들이 아니야. 난 더욱 강한 상대를 찾아 떠나겠어.